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주식으로 돈을 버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좋은 기업을 사서 장기간 보유하는 것이죠. 좋은 주식이라는 것은 돈을 잘 벌어들이는 기업을 뜻합니다. 돈을 벌어야 그 돈이 기업에 쌓이면서 기업의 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의 가격이 오르기 때문이죠. 장기간 보유하는 이유는 돈 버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길면 길수록 그만큼 버는 돈도 많아질 테니까 가치가 더욱 올라갈 테고요. 그래서 돈 잘 버는 기업의 좋은 주식을 오랜 시간 장기 투자하면 돈을 벌게 되는 것입니다. 간단하죠? 좋은 주식을 장기간 갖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건 돈을 벌기 위한 방법이고요. 반대로 돈을 잃지 않기 위한 방법도 있죠. 그건 바로 안 좋은 주식을 안 사는 것입니다. 여기서 안 좋은 주식은 당연히 돈을 벌지 못하는 기업이죠. 여기 명품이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고급스럽고 여유만 된다면야 갖고 싶죠. 아무리 명품에 관심이 없다고 해도 그걸 사는데 전혀 부담이 없다면 마다할 이유가 없습니다. 반대로 이렇게 후진 물건들도 있습니다. 보는 것만으로 짜증나고 거부감이 들면서 갖기 싫죠. 이런 걸 누가 그냥 준다고 해도 거절할 것 같고 내 돈 주고 사라고 하면 미쳤냐는 소리가 나올 것 같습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전자나 LG생활건강 같은 명품 주식들이 존재합니다. 지난 주가 상승률을 보면 참 아름답죠. 물론 주가 추이가 아름다워서 명품은 아니죠. 주가는 결과일 뿐이고 그 뒤에는 이렇게 아름답게 돈을 번 기업의 실적이 있습니다. 반면에 이런 기업들도 있죠. 내가 맡겨놓은 돈으로 돈을 벌기는커녕 계속해서 까먹는 기업들이요. 이런 기업에서 일하는 오너나 직원들은 월급이라도 받겠지만 주주들은 계속 돈을 잃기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의 실적을 보면 짜증이 확 나야 합니다. 근데 신기한 건 아까 보여드린 후진 물건 같은 경우 누가 그냥 준다고 해도 갖기 싫은데 이런 후진 주식의 경우는 자기 돈을 주면서까지 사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절대로 이해가 되지 않는데 참 신기한 일이죠. 명품 같은 주식을 많이 접하시기 바랍니다. 당장 갖지는 못하더라도 나의 눈높이와 감각을 계속 올려야 합니다. 반대로 후진 주식들은 멀리하시기 바랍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짜증이 확 나면서 피할 수 있어야 합니다. 후진 주식으로 운 좋게 돈을 버는 것은 오히려 주식 투자 여정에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몇 번의 전투에서 이기고 전체 투자 전쟁에서 지는 건 아무 의미 없으니까요. 명품이건 명화건 결국 많이 접해봐야 구별할 수 있는 감각이 생깁니다. 주식도 명품 기업을 많이 접해보고 그 기업들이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꾸준히 돈을 잘 번다는 공통점에 다다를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능케 할 수 있는 기업마다의 경쟁력, 즉 해자가 보일 것이고요. 그런 해자를 가진 기업을 찾아 나서는 것, 그리고 장기간 동행하는 것, 그것이 주식 투자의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건 사실 제 생각은 아니고 주식 투자로 제일 성공한 분께서 하는 말이고요. 내 소중한 돈을 좋은 것을 사는데 쓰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